지금 우리가 이 선물 받은 거 이거 이름이 뭐지?
여인초.
여인초가 잎이 두 개가 새로 났는데 사이즈가 커졌는데 지금 화분이 조금 작은 느낌이야.
맞아. 음.
그리고 우리가 이 화원에서 받았을 때 그 흙 상태도 사실 모르고 해서 오늘은 분갈이를 하러 화분을 사러 지금 가볼 거야.
음. 음.
사람들이 분갈이를 어렵게 생각하고 분갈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, 분갈이 하는데 얼마가 들고 흙은 어떤 거를 써서 분갈이 하는지 오늘 보여줄게.
음. 음. 알았어. 아, 저기지? 다 왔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괜찮다.
와, 꽤 비싸.
그러네. 얘가 비싼가 봐.
음. 한 만 오천 원 정도?
이거 저거 이 근데 사이즈가 이만 원짜리 사야 될 것 같지 않아?
이런 거 하면 되지 않아? 얘?
아, 구천 원짜리 할까?
어, 얘.
이거 괜찮다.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.
얘보다? 어... 볼까? 아, 이 정도 상관없어.
그래?
어.
집에 있는 것보다 커?
어.
예, 얘로 결정.
팔천 원짜리.
이거랑 저거 받침대. 받침은 요거 사천 원. 아니다. 어, 사천 원짜리. 요렇게 구매 결정.
팔천 원 주고 토분을 사왔잖아.
음.
근데 이게 인터넷 가로는 얼마인지 모르겠어. 근데 그 화원 같은 데 가면은 도매로 파는 데는 꽤 싸게 팔거든.
음. 음, 그 좋아. 음.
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가면은 천 원에 한 무더기 살 수 있는 망이야.
음.
토분에 흙이 안 빠지게 이런 식으로 막아놔야 돼.
음. 음. 두. 그다음에 여기 보면 오른쪽에 볼륨이라고 돼 있는 게 아마 용량이어가지고 용량 그 참고하시려면 요거 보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 그리고 배양 흙은 뭐 딴 거 안 섞고 여기 있어. 원예용 상토라고 거꾸로 뒤집어 있는 거 보여?
음.
이건 한 이만 원 정도의 오십 리터짜리 상토인데 그냥 그대로 심어줄게.
음. 음.
아, 이거 잠깐만.
아이고.
됐다.
한다.
와.
오우.
뭐야?
음. 이게 뭐야, 이게?
아, 포트채로 들어가 있네.
<laughs> 그러네.
아이고.
포트는 빼고 사실상 이러니까 안 붙겠지.
아.
여기에 다 이런 펄라이트 같은 게 어느 정도 상토에는 들어있어.
음.
그래서 그냥 일반, 어, 일반 분갈이 할 때는
딱히 배합을 안 해도 되겠네. 어.
그리고 일반 식물 막 무늬 들어가서 하얀색 있거나 배수에 막 엄청나게 크게 신경 안 쓰는 식물들은 그냥 얘네로 해도 충분해.
음. 음. 음.
그래, 그치? 얘네로만 심어도 충분하지?
그러게.
이 화분 사이즈로도.
음. 그러네. 충분하네.
음. 음. 이거 잡아줘봐.
음.
흙이 꽤 많이 들어가네. 아이고, 쉣. 흙이 꽤 많이 들어가, 이게. 이게 몇 리터라고?
이게 사 점 칠 리터인가 그랬어.
그러면은 사 점 칠 리터의 흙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.
그니까.
십, 오십 리터야.
이게 이십 리터짜리지. 아, 오십 리터. <laughs>
어, 십분의 일은 써야 된다는 거지.
그니까. 꽤 많이 들어가는 거야.
이만 원이니까 한 이천 원어치의 흙을 쓴 거야.
음.
이만 원이라고 하면은.
음. 이천어치 흙.
어, 대략.
칭하자.
음, 이 상태에 물을 먼저 줘야 돼.
음. 물 받아와야지.
음.
내가 받아올게.